안녕하세요. 관세음보살입니다. 오늘은 울산다육에서 온 것을 하나하나 언박싱을 해보겠어요. 이거는 이건 입행된 것 같아요. <gasps> 입행인데 너무 예쁜 게 왔어요. 어머, 이건 뭐지? 아, 요거는 제가 산 것 같은데 다화옥금이고, 요것은 또 뜯어볼까요? 요거는 같이 입행이 두 개 돼서 온 것 같은데, 이거는 흑사라고 되어 있네요. 이것은 또 뭘까요? 이거 뭐지? 아, 이거는 아하, 이거는 경자가위랑 깔망이 아니에요? 깔망이. 그 다음에 이건 뭘까요?
이거는 아하, 이건 일행된 아하, 화분인 것 같아요. 화분. 일행 화분이 도착했어요. 그죠? 여기에다가 요거를 심어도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다와 옷금을 샀는 거. 네, 이거. 와, 오, 새끼들이, 어머, 어머, 애기들이 이렇게 많이. 자, 요것은 무엇일까요? 요것은 제가 알 것도 같은데, 이것은 이런, 아! <laughs> 이거 얼마나 많이 보냈는지. 예. 아우, 귀여워. 이게 헤이즐넛 향이 나는 너무 좋은 이렇게 너무 예뻐요. 너무, 너무, 너무 예쁘죠? 이거 화장실에도 하나 갖다 놓고, 이거 봄바람님이 선물 주신 거예요. 너무 좋죠? 저번에 처음에 난을 샀을 때, 엄마야, 엄마야, 너는 왜 넘어지니? 너 왜 넘어져? 어머, 집은 작고 얘들이 너무 많이 들어서 막 자빠져. 왜 이렇게 자빠지는 거야? 빨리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어머, 얘네들을 빨리 식재를 해가지고 집안 곳곳에 놔둬야 될 것 같아요. 얘들을 빨리 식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막실라리아를 배수구를 붓고 이렇게 배수도가 들고, 얘네들은 난이라서 할 게 그닥 없어요. 얘들은 일단 얘네들은 그냥 일단 하염만 조금 약간 떼주고, 그냥 떼서 그냥 실내에 둘 거라서 그래도 하염만 조금 그냥 보기에 좋게 그냥 정리를 조금 해주고, 많이 좀 아이고 뽑아서 한 포트는 조금 작고 한 두 포트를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요. 배수들. 저는 배수들만 넣어서 좀 튼실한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싸게 다른 곳보다 싸게 파시는 것 같았어요. 거기서. 근데 이게 좋아한다고 봄바람님께서 이걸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어. 덕분에 집안 곳곳에 헤이즐넛 향기가 퍼질 것 같아요. 어머, 아이고 많이나? 어머나, 너무 붙어있어. 자, 이제 살살 털어서 얘네들을 조금씩 풀어도 얘네들은 저번에 긴기아난을 <laughs> 샀다가 저희 집에 <laughs> 베란다에 뒀더니 저희 집 신랑이 자꾸만 이상한 냄새가 난다고 그거를 좀 많이 샀거든요. 근데 그때 비가 와가지고 그 유기들 때문에 문을 닫아놨다. 자꾸만 베란다에서 찌릉내가 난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문을 열 수도 없잖아요. 비가 엄청 시럽게 많이 왔던데. <laughs> 밖에 노숙하는 애들은 덮어놨지. 걔네들은 왔는데 어떡해. 문 닫아놨죠. 그래서 할 수 없이 걔네들은 그걸 한 거예요. 난갈라가지고 당근에 한 포트를 팔았어요. 결국에 걔네들은 얼른 사가더라고. 비싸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냥 문을 열어놨을 때는 되게 꽃향기가 향기롭거든요. 근데 문을 닫아놓고 이게 장시간 한 이틀을 닫아놨더니 그 꽃향기가 닫혀 있으니까 환기가 안 되니까 걔네들이 막 찌릉내가 난다. 왜 베란다에서 찌릉내가 나냐고 막 그러는 거야. 그래 이거를 이게 처음에는 한 포트를 사봤어요. 그래갖고 내가 물었어. 혹시 이것도 <laughs> 찌릉내가 나냐고. 다행히 이거는 헤이즐넛 향기가 난다고. 근데 되게 향이 좋거든요. 이게 이렇게 맡아보고 되게 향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한 포트를 더 샀죠. 이게 좋아한다고 봄바람님이 선물로 더 보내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희 집에 막실이가 너무 많아졌어요. 얘들은 이제 방마다 갈 애들이에요. 이렇게 화분갈이해서 얘네들은 방마다 갈 거예요. 막둥이 짱구 방에도 갈 거고, 첫째, 둘째 방에도 갈 거고, 남으면 화장실에도 갈 거예요. 얘들. 애기들은 저희 그치. 처음에 한 포트가 왔을 때, 아, 저것도 뭐냐고. 아, 저건 해줄라 향기 난다고. 맡아보라. 그 냄새 안 난다고. 시릉내 안 난다고. 걱정하지 말라.
겁나 웃겼다는데. 아, 자꾸 지렁내 난다고. 아, 이건 해실 향기 난다고. 맡아보러. 아, 너무 예쁘죠? 아. 자, 이것도 이렇게 집안에 들어갈 거니까 하엽을 이렇게 거치대가 빨리 안 와가지고 이거 그냥 기존에 쓰던 제가 영상 보던 거치대로 지금 찍고 있거든요. 거치대가 더럽게 늦게 오네. 아씨, 빨리 오는 거 시킬까봐요. 진짜. 이게 기다리는 사람은, 아, 내가 성질 급한 사람은 숨 넘어갈 것 같아. 정말. 자, 이렇게 한 포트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아, 날씨가 비가 오고 나서 너무 덥고 습해서 대구는 기본 베란다가 30도가 넘어요. 근데 저는 아직 안 틀어줘요. 맞바람 칠 때는 이렇게 문이 이게 양쪽에 열어주면 맞바람이 치면 선풍기 일부러 안 틀어줘요. 혹시나 얘들이 너무 이렇게 길들여질까봐, 이게 한여름에 적응 못할까봐, 그래서 빨리 향 피울까봐. 식물들이 식물을 향 피우면 제일 좋아할 사람은 우리 집에 한 사람 있거든요. 어머, 떨어졌다. 어쩌을까나. 저희 신랑이겠죠. 디스크 터지고 나서는 이거 못하게 하거든요. 눈치가 자꾸 보여요. 맨날 자기 전에 혼나요. 맨날 궁시렁거리면서 혼나고. 어찌나 뭐라 하는지. 이러다가 내 잔소리에 깔려 죽을 것 같아. 아마. 이렇게 해서 이 두 포트를 짠짠짠짠짠짠짠. 들어가. 들어가란 말이야. 너희 집이란 말이야. 들어가라고. 안 들어가면 시시 넣는다. 말로 할 때 들어가라. 그렇지. 말로 할 때 들어가야지. 총 쏘기 전에 들어가야지. 그럼. 이렇게 넣어서 얘네들은 수태에서 살기 때문에 이게 수태가 저희 집에도 있는데 내가 수태를 그때 경비 아저씨, 이게 우리 집 1층이 나무가 너무 많이 자가지고 다육이들이 햇볕, 와, 막 햇볕도 햇볕이고 막 타고 올라오는 거예요. 얘들이 덩굴이. 그래서 막 덩굴 좀 잘라달라고 경비 아저씨 난 키우신다 하더라고. 다육이를 정리하고 오시더니 난을 다 줘버렸어요. 제가. 수태까지 다 줘버렸어. 그러면서 내가 나무를 싹 다 잘라달라 했지. 나무는 다 한 몇 년 동안은 나무가 안 올라오지 싶어요. 저희 집 나무는 볼 수 없을 거예요. 그래서 얘들은 이제 방으로 갈 거예요. 얘들은 너무 예쁘겠죠? 얘들은 완성. 자, 얘들은 완성이 되었고, 얘들은 놔두고, 자, 그 다음에 얘들을 해볼까? 얘들은 200인데 가만있어 보자. 얘들은 다 털어야 되는데 흙을.